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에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심, 고백하심으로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삼 장 부르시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삼 장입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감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엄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주께 가고 아님 주님의 보혈로 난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주관 생각을 다 버리니 청결한 맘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감 한없는 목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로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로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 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집에 오신 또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남산의 모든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 저희들이 어, 월요일마다 어, 저희들이 마가복음 말씀을 강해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 강해하는 순서에 따라서 또 시간 시간마다 또 새벽마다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늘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유월 마지막 어, 월요일입니다. 이제 수요일 날 삼십 일이고 칠월 일일이 목요일인데요. 한 달을 잘 마무리하시고 또 새로운 한 달을 기대함으로 소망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남산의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음, 이렇게 누군가를 생각하고 어, 또 타인을 이렇게 타인을 경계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이 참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교육할 때요, 어린 자녀들을 교육할 때 어, 어떤 아저씨가 어, 초콜릿 줄게, 아니면 맛있는 거 사줄게, 그럼 따라가야 돼요, 따라가지 말아야 돼요, 이렇게 이제 아이들을 교육하거든요. 가끔 티비 프로그램에서 이제 아이들 그런 실험을 하기도 하지요. 어, 옛날에는 한 가정, 큰 가정 안에서 아니면 이웃들 안에서 어, 살아갈 때 어른들을 공경하고 또 그런 어른들의 사랑을 받고 이런 것들이 좀 익숙한 시대를 넘어서서 이제는 저희들이 가까이 살지만 이웃에 누가 살고 있는지 또 그런 이웃이 누구일지 모르기 때문에 잘 점검하고 경계하고 준비하는 것을 어, 교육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때로는 그 타인을 적으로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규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지만 이런 세상의 인식이 때로는 마음이 아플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 그리스도인으로서 누군가를 도우려 할 때 아니면 누군가를 섬기려 할 때 또 받아들이는 사람이 흔쾌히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왜 그럴까? 어, 나에게 무슨 목적이 있을까? 어, 나에게 어떤 어, 이유가 있기 때문에 오는 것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 시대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서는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 자신을 위해서 내 안에 내 담과 어, 내 벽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담, 우리에게 주어진 벽을 주님의 힘으로 무너뜨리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세상에 잃어버린 영혼들과 함께 나아가는 음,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분이 저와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자신의 사역을 하실 때요, 어, 자신의 이 자신을 위해서 사역을 하신 적이 거의 없으세요. 왜냐하면 항상 어, 예수님의 아들로서, 구원자로서, 메시아로서 이 땅의 어려운 이들을, 고통받고 있는 이들을 항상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보시는 그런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들은 마주 대하셨습니다. 말씀이, 말씀을 들으러 왔던 수많은 무리들이 배고픈 것을 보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시죠. 그리고 귀신 들린 한 거라사의 광인을 보면서 그를 긍휼한 마음으로 귀신을 내어 쫓아 주십니다. 그의 생애 동안 놀라운 일들이 참 많이 벌어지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실은 무엇이냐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는 장면이고, 또 저희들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읽은 또 다른 그 뒤에 있는 말씀은 성전을 정화하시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 모습이 예수님이 보이시는 모습 가운데 좀 저희들에겐 낯선 모습이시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늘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웃으시는 예수님, 아니면 이렇게 어린 양을 이렇게 끌고 가신, 이렇게 찾으시는 예수님, 그런 예수님의 성화들을 보시면 예수님 막 우락부락 하신 것이 아니라 인자하시잖아요. 어, 물론 그 성화에 나오는 예수님이 진짜 예수님의 얼굴은 아니지만 그 작가에게 하나님의 영감이 주어져서 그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예수님의 그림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만약에 그림으로 좀 표현해 보자면 예수님이 굉장히 거친 모습이거든요. 어, 늘 긍휼히 여겨주시고 늘 붙잡아 주시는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해 주시는 장면입니다. 어, 저희들이 새벽 시간에 어, 긴 시간을 함께 말씀을 나누진 못하지만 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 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는 말씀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이 나오고요. 그리고 어, 이십 절, 이십육 절 끝에 무화과 나무가 말랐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그 중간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성전을 정화하신 사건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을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고 그리고 무화과 나무 중간에 성전 정화, 그 다음에 무화과 나무가 말랐다, 그리고 기도의 이야기로 마무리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오늘 본문의 말씀은 무화과 나무를 보면서 사실은 시장하셔서 이 무화과 나무 열매를 좀 얻으시, 받으려고 그러셨다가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런 열매를, 열매 없는 나무를 저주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 말씀이 어디와 연결이 되냐면 성전을 정화하는 것과 연결이 됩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시고 오늘 이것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자세, 예배자의 자세와 함께 말씀이 어, 이렇게 들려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헷갈리는 본문은 사실은 무엇이냐면요, 우리 십일 절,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인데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멀리서 잎사귀가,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잎사귀 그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아멘. 여러분, 가서 열매가 없더라 까지 좀 있으면 좋은데 어, 뭐라고 십삼 절에 나오고 있냐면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어, 이게 이제 이스라엘의 이렇게 이스라엘 지역에 나타나는 나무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잠깐 좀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 보통은 이 무화과 나무가 주로 팔월 달, 구월 달에 수확을 합니다. 어, 팔, 구월 달에 여름철이겠죠. 우리나라 여름철에 수확을 하게 되는데 이 수확하는 무화과는 잎이 나기 전 삼월 중순쯤 어, 열매들을 주로 맺어놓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삼월 달에 맺어진 열매들을 잘 무르익어서 팔, 구월 달에 수확을 해서 이제 맛있게 먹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잎이 나기 전에 열리는 것 말고 때때로 잎사귀와 함께 나는 열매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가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큰 잎사귀와 함께 열매가 나는데 이 열매가 풍성한 열매는 아니에요. 이것을 어, 아랍인들은 타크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먹을 수 있는 열매예요. 그런데 보통은 이 어린 열매들이 떨어진 것은 못 먹지만 계속 달려 있으면 큰 잎사귀와 아직 때는 아니지만 그 열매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그런 그들의 전통 속에서 예수님께서 이걸 먹으려고 봤더니 잎사귀만 무성하고 열매가 하나도 없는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전을 정화하는 이야기가 등장하게 되죠. 왜 성전을 정화하는 등장하는 이야기가 나오냐면 어, 이 성전은 헤롯 성전입니다. 어, 칠십 년도에 어, 주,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주후 칠십 년에 로마의 티투스라고 하는 장, 장군을 통해서 이 예루살렘, 이 헤롯 성전이 무너집니다. 그런데 이 무너지기 전에 무너지기 전에 이 헤롯이 성전을 재건하고 건축할 때는요, 로마의 재력, 로마의 지원을 받아서 아주 화려하게 이 성전을 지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예루살렘 성전이었기 때문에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모든 유월절 행사들을 하게 됩니다. 지금 오늘의 맥락도 유월절을 유월절을 앞에 두고 지나가면서 이 이야기들을 해, 하고 계시거든요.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은 Passover 하는 거죠. 어, 유월절 어린 양. 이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하고 기념하는데요. 우리는 아, 유월절인가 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 유대인들은 이 유월절을 절대적으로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지역에 있는 사람, 또 멀리 있는 사람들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오게 돼요. 근데 이 예루살렘으로 한 번에 못 오게 되니까 보통 어디서 머무냐면 여리고라고 하는 지역에서 머물거든요. 그러니까 여리고에서 강도 만난 사마리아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는 거기에 수많은 순례객들이 왔다가 머물고 이제 넘어갈 때 거기를 노리는 이제 강도들이 항상 있는 거죠. 돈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근데 성전에서 사람들이 오면 무엇을 예배를 드리냐면 제물을 가지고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구약을 보면 아시겠지만, 그러면 이 구약에서 내가 때로는 가난하면 비둘기로 그리고 양으로 이렇게 제물을 드려야 되는데 멀리서부터 양을 끌고 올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어떻게 되냐면 이 예루살렘 성전을 주변으로 이 양과 염소와 비둘기, 이 비둘기를 제물로 드리는 이제 이런 것들이 발달하게 돼요. 합법적으로. 왜냐하면 이 편의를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성전 안에 이방인의 뜰 안에서 이런 성전 제물을 사고 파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고요. 또 하나는 항상 이들이 유월절을 보내게 될 때 성전세를 내야 되는데 이 성전세를 낼 때는 본인들의 돈 세겔로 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로마의 속국이었기 때문에 로마 화폐로 쓰다가 성전세를 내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화폐로 바꿔야 되는 일들, 또 하나는 내가 지금 재물이 없지만 제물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제물을 사고 파는 일들이 이 이방인의 뜰에서 벌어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정도가 그냥 저희들 오늘 새벽예배 온 것처럼, 아니면 저희들 지금 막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거리 간격을 두고 예배를 드릴 때는 이렇게 아무리 좀 오시더라도 소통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 유월절에 어느 정도의 인파가 오는 거냐면 어마어마한 인파가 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막 발 디딜 틈이 없고 숙소가 없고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런 가운데에서 이방인의 뜰에서 성전세를 위해서 환전을 해주고 그 다음에 제물을 팔고 받고 하는 일들이 난리 북새통이라는 거예요. 합법적으로 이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 열어주셨는데 사람들은 그곳에서 장사하고, 그리고 아시겠지만 그럴 때 이렇게 이게 이, 이 환전을 해주게 될 때 그냥 서로 주고받고만 할까요? 아니면 거기에 이제 세, 뭐가 계속 붙을까요? 뭐가 계속 붙겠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님께서 이 성전을 보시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하는 공간 안에서, 그 이방인의 뜰 안에서 수많은 수많은 도적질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우리 주님이 단번에 알아보신 것이죠. 그러나 거기에 온 사람들은 모릅니다. 막 그냥 난리니까 빨리 이걸 해가지고 갖고 가야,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은 그 이방인의 뜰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무엇이냐면 이방인들까지 그 성전에 올 수 있는 곳인 거예요. 부인의 뜰, 그 다음에 이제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성소와 지성소는 정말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예수님께서 그 성전을 바라보시면서 성전을 정화하는 사건이 오늘 본문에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오늘 본문이 조금 저희들이 좀 길게 마주 대하셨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죄가 사해지는 공간에서 사람들의 욕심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예수님이 그냥 넘기시지 않으셨어요. 그것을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한 것으로 얘기해 주고 계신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오늘 두려운 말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두렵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늘 보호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눈을 우리를 안전하게 해 주시고 하나님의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런, 이런 우리에게 좀 낯선 모습이지만 등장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법칙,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곳이 어떤 곳인지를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심으로 알려주시는 것이죠. 이것은 결국은 끝에 무엇과 연결이 되냐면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구별되는 심판을 받게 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양과 염소가 나뉘어지듯이 의인과 악인이 나뉘어지듯이 하나님의 때가 오면 반드시 심판을 받습니다. 이 심판을 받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그래서 하나님 안에 곁에 있는 자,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자는 저와 여러분들은 천국의 삶이 하나님 앞에 허락되어 있는 거예요. 이것을 믿고 이 사실을 경험하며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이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한 가지 에피소드인데요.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걸어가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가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한 가지 에피소드인데 어, 엘에이에 이제 폭동이 한번 일어난 적이 있잖아요. 아시겠지만 폭동이 일어나면 사람들이 이렇게 막 질서 있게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막 약탈하고 방화하고 그리고 막 물건을 찾아가는 거예요. 어느 날 한 인터뷰가 있었는데 수많은 흑인들이 이 상점들을 약탈해 갔습니다. 그때 한 기, 한 그 이게 약탈해 가는 사람과 이 인터뷰하는 기자가 만나게 돼서 왜 뭘 가져가느냐라고 했었을 때 충격적인 이유, 나는 씨디를 훔쳐가고 있다. 어떤 씨디를 훔쳐가고 있냐면 복음성가 씨디를 훔쳐가고 있다. 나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이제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 사실을 보면 나는 예수님이 좋아서 지금 막 방화가 일어나고 막 그 상점이 털릴 때 나는 씨디를 가져간다 라는 게 자기는 운이 좋았다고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이 사실을 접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름이 사라지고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건 아주 극단적인 예일지 모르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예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때 우리가 믿, 믿, 정말 믿고 있는 게 아니라 믿고 있는 척을 하면 참 최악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신앙이 있는 척하는 것, 내가 껍데기밖에 없으면서 내용이 있는 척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사람들을 실망하게 하고 사람들을 포기하게 하는 역할을 한다면 우리의 삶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는 저 무화과 나무를 보면서 저주하셨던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그런 우리, 우리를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저는 오늘 이 새벽에 묵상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하는 것 아니라 말씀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능력이 대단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붙드심으로 말미암아 그걸 받아들이고 그분 안에 겸허한 마음으로 걸어가게 될 때 우리 주님께서 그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전을 뒤집었다, 뒤집었다. 예수님이 그런 이야기는 결국 예배하는 그곳을 예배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남산교회에서 예배드릴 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은혜를 누리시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량없이 부어주시는 그 예배자에게 부어주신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이 자리에 목적 때문에 나와 있는 것 아니라, 형식 때문에 나와 있는 것 아니라, 이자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할 때 무서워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말씀을 들을 때, 찬양을 부를 때, 기도할 때 내 심령이 꿈틀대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월 한 달도 마무리하는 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혜롭게 마무리하시고 새로운 칠월 한 달을 기대함으로 바라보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 시간마다 제단을 통해 말씀을 주실 때 아, 수많은 말씀 중에 하나가 아니라 바로 나에게 주시는 말씀, 레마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셔서 그 말씀을 붙잡으시고 승리하시는 우리 남산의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새벽에 우리 심령을 불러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우리의 눈이 하늘을 향하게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또 성전을 바라보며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은 부족합니다. 너무나도 연약합니다. 유혹에 휩싸입니다. 예배를 드리면서도 예배하지 못할 때가 있으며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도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는 그 어리석은 때가 있음을 이 시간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의 심령이 온전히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동행하심에 저희들 함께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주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역사가 우리 남산의 성도들의 삶마다, 가정마다, 직장마다, 하나님 우리의 사업장마다 이루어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느덧 유월을 마무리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하게 도와주시고 칠월 한 달을 기대함으로 사모함으로 기다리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한시도 저희들 빼뜨리지 아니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중보기도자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승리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